이거 좀 먹어 가지고. 여기 김밥이야, 김밥이야.
하나 드시고 하세요. 떡, 떡도 드리고, 떡. 떡도 드리고.
자, 자,
자, 강현수 장로님 이거 보세요.
접, 저기, 그, 두 개로 뜨면 이 접시에 다, 그 들판에 못 담아요. 잘 보세요.
이거 맞지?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땡! 땡! 박민호 집사님 당첨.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해도 돼요?
숫자 세세요.
잠깐만요. 아, 숫자 알람.
땡 하면. 아, 알람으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라.
야, 오만 원짜리만 바꿔줄게. 저, 저, 사람들 불만 만 원짜리 다섯 개.
준비.
만 원짜리 다섯 개.
야, 야.
빨리 바꿔, 그거.
그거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그거 저 하니까 머릿속에 다 끝나고 가면 돼.
그래서 저희 명절 때는 그래도 한 세 장 들어있었는데 너무 저기 해가지고 한 장만.
아, 받은 거 있고 만 원 없어.
자, 여기
사람 만 원짜리 빨리. 아직 아직 이따가.
시작.
자.
어, 잘 안 우와, 우와, 야, 오만 원짜리 간다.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아, 우와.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 잘하고 있습니다.
안 보이시죠? 네, 됐습니다. 잠깐만요. 준비. 네. 준비. 아니, 준비. 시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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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야, 와, 오만 원짜리 들어. 우와, 오만 원짜리 들어.
우와. 우와.
에이, 됐어요. 어쨌든.
땡.
제일 물건을 가지고.
만 이천 원 빨리 하시는 분들이 천 원짜리를 다 가져가가지고.
내가 다, 다 가져갔어요. 다섯 장. 천 원짜리만 다섯 장.
아니, 오늘 하이라이트 사 장.
자, 이제는
어, 백도다야.
잘 섰는데 반키를 갖다가 엉터리로
알까기 생권 추첨 만원 당첨.
저는 만 원. 오세요. 또 빨리 빨리 빨리.
만원 당첨. 알까기.
네네.
나!
예.
나! 나!
자, 이러면 상품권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아이고!
어, 원하는 거예요.
음.
응.
네.
음.
뭐, 뭐요? 아, 원하는 거에.
박인성 권사님.
어이!
아니.
자기 이름을 잘해.
이, 이름인가?
어, 유민 잘할 거야.
아, 아니야. 어, 이거는 어.
어, 유민 잘할 거야.
준비. 오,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왜 그래? 오천 원짜리 가져가.
오, 그거 우양산이에요, 우양산.
그거 뭐야, 그거?
양산.
우양산.
뭐, 이거 뭐?
양산, 양산.
오. 홍성도 권사님 나오세요.
누구? 누구?
자, 민성아 다, 너, 다 넣어. 이제. 이순남 권사님. 오천 원 하자, 오천 원.
오천 원.
자, 이순남 권사님까지만 하고 이제 경품 추천할게요.
예.
재밌었는데.
낙찰.
권사님. 또, 네. 또 그거 갖고 싶어요. 김예수, 김예수 권사님.
김재성. 예성 아니? 예수.
네, 김예수 없어요. 아니, 아니, 김예수 경품이에요, 경품.
예.
한혜수 장로님 오천 원 갖다 주세요.
한혜성.
저기 물, 밑에 물 흘려가지고 받으셔야 돼. 조이요, 조이 샴푸.
조유. 할머니 좀 되겠다. 좋아하는 거 같아.
아, 네, 물티슈.
현기야. 나 물티슈 좋아하는 것도 아니.
네.
연명수.
전명수 권사님, 아, 오랜만에 아까 했던 건데. 아,
내 권자 이름을 하나다. 조혜성.
그래서 너 무슨 잊어버리지 마.
이야, 만 원짜리다. 박인성.
와!
아, 두 손으로 드려야 돼.
박은 박이었는데.
아까 천 원 줘. 완전 미안해.
할머니 갖다 드려.
김양희.
아, 마지막 라스트.
우와! 라스트!
라스트 반찬통. 이거 뭐야, 빵이야.
뭐야, 뭔가.
빵도 있네. 홍성덕.
우와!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자, 한 장로님 기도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시고 감사하시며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일구역 식구들 구역 예배로 모이게 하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단합대회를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구역이 늘 주님 안에서 언제나 아, 가족 같은 그러한 사랑을 나누며 앞으로도 주님께 칭찬받는 그러한 구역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돌아갈 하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같이 한번 해주세요.